경오일주는 그냥 잘생긴 백마탄 사내가 아니여. 그 마음 밑바닥에는 오행과 십성, 십이운성, 신살의 절묘한 조합이 탁 깔려 있는디요. 자, 경오일주라는 양반이 이슈. 얼굴은 백마타고 나타날 것처럼 생겼고 말투는 곱고 또렷하고 사람 상대할 땐 한치 오차 없이 맺고 끊고 아니면 마는 기라, 이 스타일이여. 근디 이 양반 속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말이여. 이게 또 쉽게 끝날 문제가 아니여. 겉은 칼 같은 경금, 속은 불타는 오화가 들었단 말이여. 이게 뭐냐면 말이여. 겉으론 틀, 원칙, 명예를 부르짖지만 속은 불꽃놀이 하자 하고 있는 있는 기막힌 조합이란 말이제. 이 경금이 뭔가? 이건요, 그냥 쇠가 아니여. 칼이여, 칼. 거의 뭐 무협지 주인공처럼 정의는 내가 지킨다 이러고 다니는 양반이여. 근데 그 밑에 깔린 오화, 이건 여름 한복판에 폭염주의보 날리는 태양이여. 사랑이면 사랑, 감정이면 감정, 그냥 뜨겁게, 제대로, 확실하게. 근디 요 두 개가 동시에 있으면 어찌 되는지 아쇼? 이게 속으론 끓고 겉으론 참고 툭 건들면 팍 터지는 그런 스타일이지요. 자세한 내용은 얼큰한 속풀이 명리 이피 칠 점 경오일주 편으로 오쇼.